네, 24번 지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직 박스 근처에서, 자, 컴마 찍고 들어오는 계속적 용법으로 쓰고 있네요. 그 정직 박스에는 사람들이 놓았지. Coffee Fund Contributions라고 쓰고 있는데 펀드는 원래는 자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 커피 펀드는 커피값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커피값, contribution, 기부금이란 뜻이에요. 일단 우리 기부금이라고 또 알고 있는 표현 하나 적어보죠. donations 이렇게 적어보고, 자, 정직 박스 근처에서 그곳에 사람들이 놓았지. 커피값 기부금을 놓았는데, 주절에 주어 잡죠. 연구자들은 뉴캐슬 University의, 영국의 뉴캐슬 University의 연구자들은 alternately 교대로라는 뜻입니다. 교대로 번갈아. 자, 보여주다, 전시하다라는 뜻이었죠. 자, 보여주다. 보여주었어, 전시했어. 이미지를. 눈과 꽃의 이미지를 전시했지. 자, 여기에서 in which 한번 일단 보고 갈게요. In which는 뒤에 문장 완벽하게 서술하셔야 되고요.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로 문장 완벽하고 있고요. 여기서 in which로 바꿔 쓸 수 있는 거 하나 대보죠. Where 역시 지금 장소 뒤에 나오기에 딱 좋고 뒤에 문장 완벽할 때 쓰죠. 그래서 where로 바꿔 쓸 수 있고요. 자, 일단 지금 이 연구에 대해서 서술을 해보면 지금 여기에 정직 박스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이 여기서 커피를 먹고 나면 이제 이 커피 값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일정어치 이제 기부금을 제시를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이제 정직 박스 근처에 연구자들이 사진을 이미지를 보여주었는데 그게 하나는 눈 이미지를 전시한 거고 또 하나는 꽃 이미지를 전시를 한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자, 커피값을 임의로 자기가 기부를 하는 거고 그리고 연구자들이 교대로 요거 한 번, 요거 한 번씩 전시를 한 거예요. 얘네들의 이미지를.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각 이미지는, 자, each 뒤에는 단수명사, 단수동사 받으시고 이미지가 혼자 전시할 수 없기 때문에 수동태 들어오셔야 합니다. 자, 각 이미지는 전시가 되었어 for a week. 일주일 동안, 한 번에 일주일 동안 전시되었대요. 즉, 눈 일주일 한 번, 그 다음에 꽃 일주일 한 번, 이런 식으로 계속 교대로 일주일 일주일 전시가 된 거예요.
모든 주 동안에. 자, 관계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형용사 역할하니까 가로 묶고 갈게요. 눈들이. 자, 수동태 또 한번 체크하시고 전시가 되었던 주들에는. 자, in which 아까도 얘기했지만 뒷문장 완벽해야 합니다. 지금 문장이 수동태로 완벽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in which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서는 week이 주어라 동의어로 when으로 바꿨을 수 있겠네요. 관계부사 when 역시 문장이 완벽할 때 씁니다. 그래서 눈이 전시가 된 모든 주 동안에는, 자, 요 눈이 전시가 됐던 주간에는 이렇게 주간에는 더 큰 기부금이, 더 큰 기부가, 기부는 이루어져야 되겠죠. 수동태 체크하시고요. 더 큰 기부가 이루어졌대요. 자, 뭐보다? 주 동안보다. 자, 어떤 주냐면 뭐뭐 할 때 아니고요. 관계부사 when입니다. 여기 아까 제가 when으로 바꿔놨죠? 마찬가지로 꽃이 전시가 되었다. 수동태 꽃이 제시가 되었던 주 동안에 보다 더 큰 기부가 이루어졌대요. 자, 일단 이 when은 위에서 본 것처럼 in which로 바꿔 쓸 수 있는 거고요. 뒷문장 역시나 완벽할 때 쓰게 됩니다. 자, 내용 파악 다시 해볼게요. 자, 눈이 제시가 되었던 주간 동안에 더 큰 기부가 이루어졌대요. 꽃들이 제시가 되었던 주간보다. 자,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이번에도 A와 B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더 큰 기부가 이루어지다 이 부분하고 눈이 제시가 되다 이 부분을 A, B로 잡을 건데, 자, 눈이 제시가 되는 부분을 A로 잡으시고 더 큰 기부가 이루어진 것을 B로 잡고 갈게요. 자, 왜 이렇게 잡는지는 좀 이따 이해를 돕기 위한 것이고 일단 잡고 넘어가 봅니다. 자, over 10 weeks of the study. 그 연구의 10주 동안, 아, 지금 보니까 이 연구가 10주 동안 이루어졌네요. 즉, 눈 5주 제시한 거고 꽃 5주 제시한 거예요. 그래서 그 연구가 이루어진 10주 동안에 기부금은 눈 주간 동안의 기부금이, 수일치 여기다 해주셔야 합니다. almost 거의죠. 거의 3배 더 높았대요. 뭐보다요? 자, those 뒤에 가로 묶어서 수식해주고 꽃 주간 동안에 이루어진, 자, 이 those가 받는 것은 contributions죠. 자, 여기 지금 복수명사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 those 대명사 that으로 대체하시면 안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자, 10주 동안 기부금, 눈 주간 동안의 기부금이 거의 3배 더 높았대요. 꽃 주간 동안에 이루어진 기부금보다. 지금 앞문장 동일하게 쓰고 있는 거 지금 보셔야 합니다. 앞문장을 거의 그대로 paraphrasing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가주어 it. 자, 수동태로 동사 들어오고요. that절 진주어 들어오는데 여기서 suggest는 제안하다가 아니에요. 시사하다, 암시하다고. 자, it은 해석하지 않기 때문에 that절이 시사되었어. 자, that절이 지금 두 개가 나올 거예요. 지금 이 연구를 통해 시사되는 부분이 크게 두 개입니다. 자, 첫 번째 뭐가 시사되는지 한번 보죠. 자, 협력에 발전된 이란 뜻이에요. 발전된 심리가 자, 매우 be sensitive to. 자, 이거 23번 지문에서도 나왔던 것 같은데요. 자, sensitive 민감한이란 뜻이고 항상 전치사 to랑 쓴다 했고요. sensitive랑 헷갈리는 혼동어 정리해 줬으니까 23번 지문 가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subtle은 미묘한이란 뜻이에요. 큐는 신호라는 뜻이고 전치사 뒤에 ing 일단 체크하고 문제는 수동태로 들어오네요. 요거 해석을 보다가 아니라 감시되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단 다시 해석을 해보면 발전된 협력의 심리가 매우 민감하대요. 미묘한 신호에, 감시되고 있다는 미묘한 신호에 매우 민감하다는 것이 시사되었어. 자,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죠. 자, 보세요. 지금 이 내용의 이 연구를 봤을 때 협력이 이루어진 부분이 있었어요, 연구에. 어떤 협력이 이루어졌냐면 지금 우리가 기부금을 제시했잖아요. 이 기부금을 어디다가 주겠어요? 자선단체나 뭐 이렇게 어디에 도와주려고 주겠죠? 즉 사람들의 협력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도와줘 도와줘 해서 협력이 필요한 상황이 이 연구에서 제시가 됐었고 지금 협력에 발전된 심리가 위에서 있었어요. 뭐죠? 더 큰 기부가 이루어졌다는 A로 잡았었나요, 이거? 아니네요. B로 잡았었네요. 더 큰 기부가 이루어졌다는 B랑 동일한 맥락이 되는 거죠. 자, 더 큰 기부가 이루어진 거는 그 협력이 더 발전된 것이죠. 그쵸? 그래서 협력에 발전된 심리가 매우 민감하대요. 어디에요? 감시되고 있다는 미묘한 신호에 민감하대요. 자, 위에 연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더 큰 기부가 이루어졌어요. 협력이 더 발전됐어요. 뭐 때문이었죠? A 때문이었죠. A가 뭐였죠?
눈이 제시가 됐었던 때였잖아요. 그거 제가 A로 잡았었는데요. 자, 여기서는 그 눈이 제시가 됐다는 표현 대신에 뭘 쓰고 있냐면 감시되고 있다는 미묘한 신호라는 표현을 쓰고 있네요. 자, 이게 바로 아까 대칭되는 표현 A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이름 이제 이해가 되나요? 말을 상당히 어렵게 썼죠? 그래서 일부러 A, B를 잡은 거고, 그래서 감시되고 있다는 미묘한 신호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을 한다는 것이 시사가 되었고, 자, 한 개 더 갑니다. 자, 위 조사의 결과를 가리키죠. finding. 조사 결과는 가질지도 몰라, implication, 함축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위의 조사 결과는 함축점을 가질지도 몰라. 뭐에 대한 함축점이냐면 어떻게, 의문사 to부정사네요. 어떻게 제공해야 할지에 대한 효과적인 nudge. 이 단어 밑에 제시돼 있었었는데요. nudge 밑에 제시된 단어로는 넌지시 권하기라는 표현으로 제시돼 있었어요. 근데 이 단어가 원래 어떤 뜻이냐면 팔꿈치로 슬쩍 찌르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어떤 식으로 해석해든 의미는 같아요. 자, 어떻게 효과적인 슬쩍 찌르기, 넌지시 권하기를 제공해야 할지에 대한 함축점을 가질지도 모른대요. 자, 뭘 위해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toward, 사회적으로 유익한 이득이 되는 결과를 위해 어떻게 효과적인 슬쩍 찌르기를 제공해야 하는지에 대한 함축점을 가질지도 모른다는 것이 시사되었다. 일단 해석은 이렇습니다. 자, 여기도 역시나 그 말을 너무 어렵게 썼는데요. 일단 자, 사회적으로 유익한 결과. 자, 이게 A일까요? B일까요? 자, 위의 연구를 생각해 봤을 때 더 많은 기부가 이루어지고, 자, 이 문장으로 봤을 때 협력이 더 발전되고, 자, 여기서도 사회적으로 유익한 결과가 나오고, 이거 다 같은 맥락으로 쓴 거죠? B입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우리 지금까지 A 했잖아요. 자, 이 연구에서는 눈이 제시가 되었고요. 자, 여기에서는 감시되고 있다는 미묘한 신호라는 표현으로 paraphrasing을 했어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효과적인 쿡쿡 찌르기, 즉 너 협력해, 돈 좀 더 내, 좀 더 기부해, 이번에 협력해서 좋은 일 하자. 자, 이런 뜻으로 nudge를 쓴 거예요. 그래서 효과적인 넌지시 권하기를 제공하는 방법. 이 방법이 뭐였죠? 눈 제시하는 거, 그 다음 또 하나는 감시된다는 신호 주는 거. 그래서 요 표현이 그대로 A를 받는 게 되겠어요. 자, 상당히 어렵게 표현을 쓰고 있는데 A, B로 잡으면 상당히 이해가 잘 돼요. 자, 다시 한번 해석할게요. 자, 마지막 정리하고 끝낼게요. 자, 제시가 시사가 되었어. 두 개의 that절이.
협력에 발전된 심리가 매우 민감하다는 것이 시사되었지. 감시되고 있다는 미묘한 신호에. 그리고 또 뭐가 시사가 되었냐면 이 위에 있는 연구의 조사 결과가 함축점을 지닐지도 모른다는 게 시사되었어. 어떻게 제공할지에 대한 효과적인 넌지시 권하기를 사회적으로 유익한 결과를 위해. 이해되셨나요? 자, 동의어 하나만 잡고 끝낼게요. beneficial, 유익한 동의어 advantageous. 자, 요거 유익한 정리하고 이 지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